안녕하세요. 네이버 클라우드의 김서연입니다. 오늘 웨비나 주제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1시간 안에 나만의 챗봇 만들기 1탄입니다. 누구나 쉽고 빠르게 챗봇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CLOVA Chatbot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챗봇이 어떤 건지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본격적인 서비스 소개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개념적인 부분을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챗봇의 정의를 살펴보면 우선 챗봇은 채팅과 로봇의 합성어이고요. AI 기술을 기반으로 사람과 음성이나 문자 등으로 대화를 나누는 봇을 의미합니다. 이따가 소개를 드리겠지만 가장 처음에 시작할 때는 키워드 기반의 챗봇에서 시작을 해서 한 단계씩 개선을 나가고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서 머신러닝을 결합한 모델까지 발전되어 왔습니다. 시장 규모를 살펴보면 전 세계의 챗봇 시장이 2021년부터 2028년까지 연간 35%씩 성장해서 1,020억 달러 규모에 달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챗봇이라는 것은 쓰임 자체가 워낙 다양하기도 하고 이전에 가지고 있던 한계를 개선해 나가면서 그 쓰임이 굉장히 많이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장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 챗봇 시장의 성장률이 꽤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챗봇의 쓰임 자체가 특정 산업군에 제한적이거나 특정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이거나 이러한 제한적인 부분이 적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챗봇의 사용 목적을 좀 살펴보면 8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좀 살펴보게 되면 우선 챗봇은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수가 있겠죠. 가장 일반적인 사용 목적이 될 거고요. FAQ 게시판을 대신해서 챗봇이 답변을 하는 그런 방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챗봇을 통해서 고객을 담당 지원팀에 할당을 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연결해주는 역할이라거나 아니면은 고객의 요청사항을 바로바로 해결을 하기 위해 챗봇을 사용하고 또는 고객의 이런 답변에 대한 피드백을 수집을 해서 그거를 통해 서비스를 더 개선해 나간다든지 하는 다양한 목적으로 챗봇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챗봇 자체가 새로운 제안을 추천하거나 여러 가지 제품 판매나 마케팅에 챗봇을 사용해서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 사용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챗봇은 구현 방식으로 분류를 했을 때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규칙 기반과 기계학습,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규칙 기반은 말 그대로 넣어준 대로 답변을 하는 룰을 지정해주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룰과 데이터를 넣어줘서 구현을 하는 게 굉장히 쉽지만 답변의 coverage가 굉장히 좁다라는 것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룰로 정해지지 않은 것은 답변이 어렵기 때문에 인간이 지정한 규칙 외에는 대답이 어렵다는 것이 특징이 될 거고요. 반면에 머신러닝은 룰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answer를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챗봇이 알아서 이런 질문이 오면 이런 답변이 가야 한다라는 거를 학습을 하면서 답변 coverage가 굉장히 높아지게 되고요. 만약에 잘못된 답변을 하는 경우에 그것들을 개선해 나가면서 점점 더 정확한 답변을 하는 챗봇으로 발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미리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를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학습의 결과가 좋기 위해서는 그 학습시켜주는 데이터를 잘 마련을 해서 학습을 시켜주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성능 챗봇 기술의 핵심은 자연어 처리인데요. 자연어 처리 기술은 인공지능의 한 분야에 속해 있고 사람이 쓰는 자연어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석하고 컴퓨터가 처리하는 것을 말하고요. 기계에서 인간의 언어를 이해시키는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성의 인식이나 내용 요약, 언어 번역, 인간의 감정 분석이나 텍스트 분류 작업 같은 다방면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술인데요. 인공지능 안에 굉장히 많은 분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언어 기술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인간의 언어, 사람이 표현하는 그 방대한 텍스트의 의미를 이해하고 그 텍스트에서 필요한 정보를 추출하고 분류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텍스트를 생성하는 것까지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인공지능이라는 큰 틀 속에 머신러닝이 있고 그 안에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이 자연어 처리는 기계학습과 이 머신러닝을 일부 교집합으로 가지는 인공지능의 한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성능 좋은 챗봇이 가지는 특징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챗봇이 적절한 답변을 주거나 친근한 답변, 그리고 명확한 답변, 자연스러운 답변을 주는 것은 성능 좋은 챗봇이 가져가게 되는 기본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는 질의에 대해서 정확한 의도를 파악을 하거나 또는 잘못 입력된 것들 또는 불필요한 문장에 대해서 대응을 해서 의도를 파악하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줄 수 있는 기능도 성능 좋은 챗봇이 가지게 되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을 재사용할 수 있는지 또는 챗봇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챗봇 빌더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되어 있어서 어느 누구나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는지도 하나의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챗봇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디자인을 하는 과정들이 필요를 할 텐데 이때 이 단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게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내가 챗봇을 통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비즈니스의 문제에 대해서 나열을 해보고 그것을 각 영역별, 주제별로 나눠본 후에 순서를 매기고 가장 시급한 항목과 이런 우선순위와 중요도 결정을 통해서 해결할 문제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챗봇을 이제 어떤 목적으로 사용을 할 것인지를 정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챗봇을 통해 얻고자 하는 효과가 무엇인지를 검토를 해주셔야 되고요. 챗봇의 궁극적인 목표는 현상 유지에 대한보다는 조금 더 향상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여야 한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그러한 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챗봇을 사용해야 하는지를 또 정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는 실제로 이 챗봇의 유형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비즈니스의 요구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유형을 챗봇을 선택을 해야 하는지, 예를 들면 메뉴나 버튼 기반의 챗봇을 사용을 할 것인지 또는 규칙 기반의 챗봇을 사용을 해서 고객이 입력한 내용이 챗봇에 정의한 조건과 일치를 하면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대화형 챗봇을 구성할 것인지 같은 유형들이 있을 수 있고요. 이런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가능한 챗봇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챗봇을 선택을 할 때는 내가 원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유형이 가장 적합한 것인지를 먼저 고려를 해보고 그 유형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실제로 챗봇이 어떻게 동작할 것인지 챗봇의 시나리오를 작성을 하는 부분인데요. 이 시나리오를 더 자세히 작성을 하고 꼼꼼히 확인을 할수록 이제 이거를 이용하는 고객분들에게 더 만족도 높은 그 챗봇의 기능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쩌면 실제 챗봇을 만들고 구성하는 것보다 이 챗봇의 시나리오를 작성하는데 많은 시간을 쓰고 시나리오를 더 상세히 작성하는 것이 더 완성도 높은 챗봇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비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챗봇을 사용했을 때 이런 실패 사례 같은 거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사용자가 특정 답변을 하고 이제 그거를 잘못 입력했을 때 사용자의 수정사항을 두 번째로 입력을 했지만 챗봇이 그거를 수정사항으로 인지하지 못하고 두 가지에 대한 답변을 하고 인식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4개의 사과라고 말했다가 4개의 바나나로 수정을 했지만 챗봇은 그거를 4개의 사과와 4개의 바나나로 인식을 하는 그런 경우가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느린 사용자에 대한 응답 처리입니다. 주소를 입력을 할 때 예를 들면 서울특별시 다음에 강남구 이런 식으로 주는 답변을 조금 띄어서 답변을 했을 때 그거를 정확한 주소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응답을 정확히 줄 수 없는 그런 사례가 될 거고요. 세 번째로는 대화 thread 간 이동입니다. 챗봇은 기존에 하고 있던 대화를 유지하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야 하고, 만약에 특정 대화를 주고받다가 그 주제에서 조금 벗어난 주제로 잠시 대화가 넘어갔더라도 다시 원래 완료되지 않은 대화의 thread를 기억하고 그거를 처리할 수 있어야 하는 부분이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챗봇의 플랫폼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을 몇 가지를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 가지씩 좀 살펴보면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게 다양한 고객들과 상호작용을 하고 고객의 문의에 응답을 하거나 여러 가지 다양한 워크플로우를 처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작업을 지원을 하는 것도 고려해야 할 요소가 될 수 있고요. 자연어 처리나 음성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챗봇을 여러 가지 이런 채널을 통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다중 채널 지원 여부, 그리고 챗봇 플랫폼 업체가 다양한 산업의 경험과 도메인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통해서 그 산업군에 맞는 적합한 지식과 답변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챗봇을 이용하기 위해 플랫폼을 선택을 할 때 고려해야 하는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챗봇을 만드시거나 할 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첫 번째는 챗봇은 사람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조하는 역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챗봇이 사람을 대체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지만 사실 챗봇을 개발하는 분들과의 많은 경험에 의한 얘기를 좀 들어보고 고민을 자세히 들어보면 사실 챗봇만으로는 실제로 고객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어려운 상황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어요. 이제 그랬을 때 결국에 챗봇은 사람을 완전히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보조하는 역할을 해서 조금 더 그 앞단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로 사용되는 것이 좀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챗봇을 개발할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목적에 맞는 챗봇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도입할 때 이제 원하는 챗봇이 어떤 형태이고 처리해야 하는 시나리오가 어떤 것이 있는데 이제 그거의 난이도는 어느 정도가 될 거고 이제 그거 챗봇 답변을 통해서 기대하는 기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조금 명확하게 정하고 기획한 의도대로 개발을 쭉 진행을 하는 것이 좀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챗봇은 결과적으로 생산성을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 있게 해줍니다. 얘는 이제 업무 지원하는 챗봇의 경우에 이런 특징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단순 업무를 일단 챗봇을 통해서 자동화를 해놓고 사람은 같은 시간을 더 깊은 생각이 필요한 일에 쓸 수 있다면 더 큰 부가가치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서 챗봇 개발을 진행을 했을 때 더 좋은 챗봇을 만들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간단하게 이런 챗봇의 개념과 이런 시나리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그러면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CLOVA Chatbot은 어떤 서비스인지 먼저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LOVA Chatbot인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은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홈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바로 만나실 수 있는 저희 CLOVA Chatbot으로 만들어진 엔클라우드 봇이라는 것입니다. 얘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이용하고자 하는 고객분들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생겼을 때 그거에 대한 답변을 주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챗봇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많이 문의를 주시는 회원 문의에 대한 내용이나 요금 안내, 서비스 안내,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챗봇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살펴볼 CLOVA 챗봇에 대해 소개를 드려볼 텐데, 저희 CLOVA 챗봇은 굉장히 고성능의 챗봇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 계정을 생성해서 동일한 조건에서 테스트를 해보았을 때 한국어 결과에 있어서 가장 좋은 테스트 결과를 가진 챗봇 엔진입니다. 그리고 다국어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언어별 특징에 맞는 최적화된 알고리즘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태국어, 인도네시아어에 지원을 하고 있어서 다양한 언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어 자연어 처리, 머신러닝 기반의 학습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챗봇 기반의 다양한 답변 coverage를 넓힐 수 있는 챗봇의 형태이고, 그 이후에 챗봇을 구현한 후에 품질 관리를 위해서 적절한 답변을 했는지, 사용자가 그 답변에 만족을 했는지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개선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러한 지표를 볼 수 있는 결과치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CLOVA 챗봇을 제작하기 위한 프로세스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서비스를 이용 신청을 한 후에 내가 원하는 챗봇의 역할을 설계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챗봇의 목적과 서비스 대응 범위, 메인 시나리오 등을 설계하는 이 설계 단계를 마친 후에 내가 챗봇으로 구현할 서비스를 도메인이라는 단위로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대화를 만들어주게 되고 머신러닝 학습을 진행을 해서 이 챗봇을 만들게 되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저희가 오늘은 CLOVA 챗봇에서 챗봇을 만들기 위해서 쓰이는 용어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챗봇에 사용되는 개념들을 하나씩 소개를 드리면, 우선 도메인이라는 것은 챗봇의 기준이 되는 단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그 대화를 포함하는 단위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내가 챗봇으로 구현하려고 하는 그 서비스를 도메인이라는 단위를 묶고 그 안에 대화를 생성하고 하는 모든 동작들은 도메인을 기준으로 동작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메인을 생성하는 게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도메인 이름이나 코드, 자연어 처리, 서비스 타입 같은 것들을 좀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진 도메인의 리스트를 아래 그림과 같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도메인을 생성하고 나면 이렇게 도메인 목록에 도메인이 뜨게 되는데, 오른쪽 끝에 네모 박스로 되어 있는 빌더 실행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실제로 챗봇을 만들고 대화를 구성할 수 있는 빌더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빌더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실제 챗봇을 만들고 설정하는 이런 빌더 창으로 들어오시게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챗봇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빌더에서 할 수 있는 대화 관리 기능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화는 일단 질문과 답변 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도메인을 만든 이후에 어떤 질문이 있을 때 어떤 답변을 해줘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이제 넣어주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왼쪽처럼 뭔가 한 가지 질문에 대한 것도 다양한 표현으로 등록을 해주시게 되면 챗봇이 아, 이런 질문은 이러한 표현으로 입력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학습을 하면서 유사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 그거에 대한 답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등록하시게 되면 그 다음에 해주셔야 할 부분은 이제 답변을 넣어주는 부분인데요. 이 답변을 어떻게 할지 그냥 일반적인 메시지로 답변을 할 수도 있지만 링크로도 답변을 줄 수가 있고 이미지로도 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의 구성 자체도 굉장히 다양한 구성을 해서 답변을 줄 수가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제공하고자 하는 답변이 어떤 형태로 제공됐을 때 고객에게 적합한 이제 답변 선택의 방법이나 안내를 할 수 있는지를 고려를 해보시고 가장 적합한 타입으로 답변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형으로 답변을 주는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뭔가 주문을 하는 챗봇이라고 했을 때 특정 메뉴에 대한 사진을 함께 제공을 하는 이런 형태도 이미지 답변을 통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는 이렇게 보여지는 크기에 맞게 크롭을 하는 기능도 이 빌더 자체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 보시면 이렇게 메뉴에 대한 사진을 넣고 또는 더 자세한 설명을 보여줄 수 있는 링크도 추가를 해서 이미지 답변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객관식 답변은 사용자에게 여러 답변 옵션을 제공해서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답변이에요. 그래서 최대 29개까지의 객관식 버튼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폼이라는 거를 입력하는 기능을 통해서 여러 절차의 대화를 하는 것을 이제 가능하게 해주게 됩니다. 이제 보시면 내가 어떤 기능으로 넘어가게 할 것인지, 예를 들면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제공할 수 있는 기능들을 객관식으로 제공을 해서 그 중에서 고객이 선택을 해서 저는 그거에 적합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이런 답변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답변은 저희가 생각하는 굉장히 간단한 답변을 주는 것도 있지만 사실 어떤 조건과 어떤 상황에 따라서 어떤 답변을 줄 수 있는지 이러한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동적인 답변 구성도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시간과 일자를 조건으로 걸 수도 있고 entity 조건이나 폼 조건, 사용자 변수 같이 답변 자체에 세밀한 조건을 넣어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좀 대화 관리의 하나로서 context 설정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제 이 기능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화와 대화를 연결해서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연결된 대화의 맥락을 파악하는 데 활용이 되고요. 이렇게 대화를 연결하고자 할 때 1번 대화의 아웃풋을 2번 대화의 인풋으로 연결을 해서 1번 대화에서 이런 아웃풋이 나왔을 때 바로 2번 대화로 넘어갈 수 있도록 대화끼리의 맥락을 연결해서 챗봇이 이렇게 연속성 있게 구동될 수 있도록 설정해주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화를 구성을 하셨으면 그 다음에 하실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만들어준 질문과 답변에 대한 거를 빌드하는 기능, 그리고 그 빌드된 것에 대해서 테스트하는 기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챗봇의 빌드는 대화 모델 빌드, 빠른 빌드 이런 두 가지 설정이 있어요. 그래서 대화 모델 빌드는 딥러닝 모델을 학습해서 빌드를 하는 유형이고요. 빠른 빌드는 딥러닝 모델을 학습하지 않고 빌드를 하는 유형이어서 일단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 때는 빠른 빌드라는 거를 사용해서 빌드를 진행하시면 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딥러닝 모델을 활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대화 모델 빌드를 통해서 얘를 이제 완벽하게 학습시켜주는 빌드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들고 나서 빌드를 한 후에 이것들이 잘 적용이 되었는지 테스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처럼 내가 직접 그 시나리오에 맞는 대화를 입력을 해서 잘 동작하는지 테스트를 하는 수동 테스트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엑셀 파일을 업로드를 해서 자동으로 테스트를 하게 해주는 자동 테스트가 있고, 자동 테스트의 고급 기능으로서 이렇게 베타 버전이 변경된 시점마다 자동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해서 품질을 체크하는 이런 기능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에 맞는 대화를 구성하고 빌드를 하고 테스트를 해서 실제 서비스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 이후에 해줘야 되는 단계가 서비스 시작한 후에 사용자와의 그 대화의 기록을 가지고 있을 텐데, 그 대화 기록을 바탕으로 사용자가 챗봇과 어떤 대화를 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 이 대화 기록을 바탕으로 답변의 품질을 높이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챗봇이 정확하게 답변하지 못한 사용자의 질문에 대한 그런 학습을 또 시켜주는 이런 재학습 과정을 거쳐서 챗봇 답변의 품질을 높여주게 되고, 결국 그게 이후에 또 들어오게 되는 사용자의 이런 질문에 대해 조금 더 적합한 답변을 줄 수 있도록 개선해주는 부분이 이 피드백을 통한 재학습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가능하게끔 그 대화들을 모아놓고 재학습하는 기능도 빌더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또 추가적인 기능이라고 하면 아까 제가 챗봇의 이런 좋은 챗봇을 말을 할 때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챗봇을 이용할 수 있는 것도 또 챗봇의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챗봇 도메인으로 다양한 메신저와의 이제 연동을 통해서 단순히 우리 홈페이지에 있는 챗봇을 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외부 메신저와의 연동을 통한 챗봇 이용도 가능하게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CLOVA 챗봇에서는 이러한 메신저들에 대해서 연동을 지원을 하고 있고, 요 연동 정보에 대한 것들은 좀 저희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LOVA 챗봇을 사용을 했을 때 이렇게 네이버의 다양한 서비스들과 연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네이버 지식 데이터를 활용해서 사용자의 특정 질문이 있을 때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제공한다거나 아니면 특정 답변을 찾지 못했을 때 그 키워드를 가지고 검색을 해서 그거에 대한 검색을 제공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챗봇을 통해 지정된 가격을 결제하는 이런 네이버 페이와의 연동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CLOVA AI 콜이라고 해서 AI 고객센터 역할을 수행하는 이 AI 콜을 사용을 할 때 챗봇을 통해서 사용자가 음성을 통해 입력한 그 사용자의 질문을 챗봇이 질문의 의도를 이해해서 만약에 사람과의 연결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사람과의 연동을 지원을 해주고, 그게 아니라 챗봇이 답변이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하면 챗봇이 답변을 한다거나 이런 다음 액션을 챗봇을 통해서 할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CLOVA AI 콜과의 연동을 통해 챗봇의 기능을 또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CLOVA 챗봇이 가지는 기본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웨비나에서는 정말 간단하게 챗봇이 무엇이고 CLOVA 챗봇이 도대체 어떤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지, 그리고 빌더에서 어떤 기능을 사용을 해서 챗봇의 대화를 구성을 할 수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오늘 1탄이기 때문에 서비스에 대한 소개 위주로 조금 설명을 드렸고, 이후에 진행될 이제 2탄에서는 함께 실제로 콘솔에서 CLOVA 챗봇을 신청을 하는 과정부터 시작을 해서 도메인을 생성하고 대화를 구성하고 제가 설계한 시나리오에 따라서 챗봇을 동작하게 하는 작업을 진행하는 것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